예, 여기 강원도 산간지방은 이렇게 오늘 아침 4월 25일 날 아침에 이렇게 된서리가 왔습니다. 된서리. 그래서 여기는 농사를 사실은 5월 어린이날 5월 초가 되기 전에는 이런 서리가 내리기 때문에 농사를 서둘러 했다가 농작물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이게 이쪽 산간지방에 이렇게 된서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쪽 강원도는 뭐 감자나 옥수수 이런 뭐 씨를 심는 건 몰라도 이 모종으로 심거나 이러는 거는 사실은 좀 이런 서리 피해 내지는 냉해 피해를 입을 수 있어서 조급하게 서둘러서 봄 농사를 하다 보면 간혹 이렇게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된서리가 왔습니다. 4월 하순인데 25일, 오늘 금요일 이런 된서리가 강원도 산간지방에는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농작물 피해가 없으려면 씨를 심는 거, 감자, 옥수수 이런 거는 파종이 가능하지만 모종을 사다 심는 거는 사실은 간혹 이런 서리가 오는 경우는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별히 농사를 강원도 쪽에서는 이렇게 서두르는 게 좋은 게 아니고 때 맞춰서 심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오늘 아침에 된서리가 내렸습니다.